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메타디움이 어제 엄청 강하게 올라왔다가 지금 조정을 좀 꺾고 있어요. 뭐 사실 정말 솔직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겁먹을 것도 아니고 너무 당연한 건데, 이게 거래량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왠지 아 십 퍼센트 떨어지고 있는 거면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잖아요. 그래서 물론 주식이면 십 퍼센트면 많이 떨어진 거지만 코인은 이게 어제 쏜 게 몇 프로인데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거면 별로 떨어진 것도 아니죠. 그래서 벌써 뭐 별것도 아닌데 벌써 막 그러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겁먹을 자리도 아니고 조정 나오는 게 너무 당연한 자리니까 이런 것들 어떻게 봐야 되는지, 그 다음에 혹시 진입 자리로 보고 싶은 자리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가 좀 적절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것들 이모저모 다양하게 좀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메타디움이 이 지금 딱 보면은 거래량 뜬 걸 보세요. 엄청난 거래량. 이거 지금 거의 몇 년 만에 떴나? 이 년 만에 거의 뜬 거거든요. 이 정도 거래량, 물론 이거보다 좀 안 되기는 하지만은 이 정도 거래량이 지금 뜬 게 거의 한 이 년 만이에요. 지금 자리에서 여기서 이 자리에서 지금 이게 떴다라는 거는 최대치 거래량, 진짜 많은 거래량들은 이제 앞으로 향방을 바꿔주는데 매우 지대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뜬 이상, 지금 이게 지금 어디서 뜬 건 줄 아세요, 여러분들은? 지금 이게 지금 이 하락 흐름 있죠. 거의 이 년 동안 이어졌던 이 하락 흐름을 돌파하면서 뜬 겁니다. 제가 요거를 돌파하고 끝나, 끝나, 끝나는 게 아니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, 요게 돌파하고 거래량이 매우 큰 게 뜨고 여기서 이격이 좀 벌어져 있으면 그건 돌파에 성공한 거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주 말씀드리곤 했, 했어요. 근데 여기서 지금 돌파가 우선 된 건 된 거고, 이 얘기는 결국 그러면 뭐냐면 하락 흐름 끝났습니다예요. 하락 흐름 끝났다 이거예요. 근데 끝났는데 그럼 조정 왜 나와요? 하락 흐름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가는 경우는 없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. 이게 파동으로 항상 이해를 하셔야 돼요. 하락 파동 바뀌었네. 상승 파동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저점 높여줘야 되죠. 그 다음 다시 고점 돌파하러 가야 되죠. 저점 높아줘야 되죠. 고점 돌파하러 가야 되죠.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. 어제 과다하게 힘을 우선 분출을 시켜놨고, 막말로 여러분들 뭐 제가 저기 운동장 나가가지고 백 바퀴를 그냥 전력으로 뛰라고 하면 절대 못 뛰잖아요. 중간중간 쉬어가지고 저기 뭐 벤치 가가지고 음료수도 한 잔 마시고, 그 다음에 다시 벤치에 앉아있다가 힘 좀 충전되면은 다시 달리고, 여기서 좀 한 열 바퀴 달렸어. 어우 힘들어. 막 헥헥대 헥헥대다가 아 조금만 쉬었다 달리자. 계속 이걸 무한 반복하면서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메타디움도 결국 우선 하락 흐름을 돌파한 이 부분에 중점을 두고 보시고, 오늘 조정 나오는 건 너무 당연한 거다. 그냥 받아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받아들이고 한 이쯤 되면은 반등이 나올 겁니다. 대략 한 장대 양봉의 절반 정도에선 일 차적인 반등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떨어진 다음에 이런 자리에서 자리 잡고 반등이 나와주면은 이런 자리들은 공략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실패하게 되면은 조금 더 조정이 많이 나온다, 아니면 시장상이 좀 꺾인다라고 하더라도 우선 여기는 이제 돌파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. 이탈될 가능성이 조금 더 떨어져도 한 이 정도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자리를 잡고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지금은 조정이 나오는 게 당연한 자리고, 어차피 에프티엑스발 하락이 맞았던 구간 이 구간을 한 방에 넘어가기란 어차피 쉽지 않습니다. 하락 흐름을 돌파를 해서 이제 상승 탄력이 붙기 시작할 만한 자리에서 눌림 나왔다가 어디서 나오는지 먼저 일 차적으로 체크를 좀 하시고, 요런 자리에서 추세를 바꾸고 이런 식의 상승 흐름을 그리면서 요렇게 넘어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가능성에 대해서 좀 재고를 하시면서 다음 진입 자리들 노려보실 관점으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나 내 물려있다, 이분들은 어, 솔직히 매매를 잘못한 거예요. 정말 솔직하게. 고점에서 돌아, 이 돌파하고 있는 자리에서 왜 들어가요? 이런 자리들은 리스크가 큰 자리입니다. 상승 파동이어도 리스크가 큰 자리고요. 하락 파동이면 말할 것도 없고요. 근데 결국엔 이렇게 넘어가도 이게 뭔 고생입니까? 여기까지 떨어졌다 가게 되면은. 여기까지 좀만 떨어졌다 가더라도 벌써 이 등락폭이 크니까 심장이 그래서 쫄리는 거거든요, 이게. 그래서 다음부터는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쏘고 있는 자리는 들어가지 마시고요. 항상 눌림목에서 이런 자리들만 조금씩 조금씩 보다가 들어가도 얼마나 안정적이고 좋아요. 그래서 눌림목 나오면은 여기 계신 분들은 시간 단축하시고 싶으시면 한 이 정도까지 눌림목이 크게 나오면은 요런 자리들에서 좀 눌러줬다가 반등 나올 때는 약간 추가 매수 땡겨가지고 뭐 평단가 맞춰준 다음에 올라올 때 탈출하는 전략 정도는 가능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뭐 굳이 무리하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냅두시고 어차피 상승 흐름으로 바뀐 지금 흐름 자체들은 나오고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여기만 안 깨트리면은 그 안에는 계속 움직이다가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막 힘싸움하면서 움직이다가 돌파각이 만들어지면서 넘어갈 때 좀 정리하는 관점으로 그냥 조금 더 시간을 길게 두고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선 고래 보시고 여기만 안 뚫리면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장기 흐름은 넘어갔다. 상승 흐름으로 이제 펼쳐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이런 상황에서 어제 힘을 과다 분출시켰기 때문에 눌림이 나오는 건 당연하다. 그리고 여기서 자리만 잡고 저점만 높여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계속 상승 흐름 이런 식으로 타고 갈 가능성이 열렸으니까 요 점 참고를 하시되, 아마 첫 번째 반등 지점은 한 요 정도가 될 거예요. 장대 양봉 절반 정도 될 거고요. 만약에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한 요 정도까지 찍고 갈 가능성도 있긴 한데 이건 시장이 좀 안 받아줘야 됩니다. 시장이 받아주면은 요 정도 자리에서 반등 한번 더 줄 거고요. 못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요 정도 구간까지 한번 조정 꺾었다가 요런 식으로 완만한 상승 곡선 그리면서 갈 수 있으니까 요 두 가지 시나리오 같이 좀 살펴보시면서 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프티엑스바 하락 구간 돌파하면서 분명 슛이 강하게 나올 거예요. 오십 원이 핵심 구간입니다. 돌파 나오면은 여기서부터 강하게 한번 쏠 수 있고, 아마 돌파각이 종가상 확실하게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대략 칠십오 원 정도 부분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성은 열릴 수 있으니까 목표 지점들은 요 정도 순차적으로 좀 살펴보시면서 메타디움은 다음 그림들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메타디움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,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